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더 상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두 번째 바닥을 찍고 한 차례 반등이 나와주면서 차트상 조금씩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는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기간 조정 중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별다른 이슈로 인한 큰 하락은 아니기 때문에 추세 자체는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바로 이틀 뒤 새벽 금리 발표가 있죠. 현재는 이렇다 할 방향성이 안 나와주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연도 마지막 금리가 결정되는 만큼 큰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적극적으로 매수를 받기엔 애매한 자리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확인하는 매매, 지키는 매매 하실 수 있도록 근거 기반으로 차분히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진행 중인 포지션 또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거니까요. 욕심 안 부리고 천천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큰 그림에서는 12월, 자세히는 이번 주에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 비트코인 관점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까지 어떻게 흘러갈지 여러분께 매매에 도움될 만한 이 각종 지표와 근거 기반으로 현실적인 방향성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더 상탄입니다. 현재 시간 12월 9일 화요일 4시 7분경에 브리핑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이렇다 할 이슈로는 11일 날 있을 금리 결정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의미 있는 변동성 없이 현재 90K 부근에서 박스권에서 다소 지루한 장이 연출되고 있죠. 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기다리는 매매, 지키는 매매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 같이 보면서 이더리움까지 살펴보고 갈 겁니다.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요청해 주셨던 이번 하락장의 시드를 지키면서 수익까지 안겨줬던 이 추세 채널에 대한 설명이 있으니까요. 이 시청료는 좋아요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조회수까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취소하셔도 되니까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이 자리 장기 추세 채널 하단부인 84K 부근에서 반등이 나와준 뒤 지지 후에 94K 부근까지 한번 터치를 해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 하단선을 밟으러 오면 매수를 받아야 하는 자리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리고 이전에 영상과 스터디방에서 포지션 공유드리면서 다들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자, 그럼 이 두 번째 바닥을 만들면서 이 자리에서는 왜 상승이 나와준 걸지, 뭘 보고 진입을 한 건지 복기를 한번 해보자면, 물론 이런 추세 채널 자체도 강한 지지라인과 저항 라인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근거지만 이 바닥을 찍는 하락이 나와준 뒤 롱 포지션을 잡을 수 있었던 패턴이 1시간 봉에 나옵니다. 자, 이 비트코인 1시간 차트를 좀 보시면 여기서 전형적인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와줬는데요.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뭔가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서는 더 못 내리고 방향을 돌린 흔적이다, 이렇게만 기억하셔도 충분한데요. 먼저 이 왼쪽 어깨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락이 이어지다가 이 구간에서 한번 강하게 바닥을 찍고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죠. 그 다음에 보시면 반등 이후 다시 한번 강한 하락이 나오면서 이전 저점보다 더 아래로 파고 들어가는 머리 구간을 만듭니다. 그렇지만 결국 이 자리에서 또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가격을 위로 끌어올리는데요. 그리고 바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오른쪽 어깨 부분. 머리에서 한번 반등한 뒤에 다시 한번 눌렸는데 보시면 저점이 머리보다는 확실히 위로 올려줬죠. 이 말은 즉 이제는 이전처럼 깊게 못 밀어내고 아래에서 받쳐주는 힘이 생겼다 이런 뜻입니다. 즉 저점이 올라가는 구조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건데요. 자, 이번에는 이 넥라인을 좀 보겠습니다. 왼쪽 어깨에서 반등이 나왔던 고점, 그리고 머리 이후에 반등을 해줬던 고점, 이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 선이 바로 넥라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 굵은 양봉 하나가 이 넥라인을 세게 뚫고 올라오는 구간이 보이죠. 이 부분이 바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실제로 발동된 지점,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자리에서 돌파 확인해주면서 롱 포지션 매수 타점 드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두 번째 바닥을 만들고 단기 반등이 나와준 상황에서 이후에 현재 차트는 좀 어떨까요? 지금 보시면 아이러니하게도 현재는 완전히 반대되는 패턴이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현재 캔들을 좀 보시면 겉으로 보면 그냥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것 같지만 조금만 자세히 보면 이번에는 전형적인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패턴의 정반대가 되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먼저 여기 왼쪽 어깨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횡보가 이어지다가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줬고 이후에 한번 눌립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전 고점보다 더 높게 올라가는 구간, 이 머리 구간을 다시 만드는데요. 하지만 결국 이 자리에서 또다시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락을 만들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 바로 이 오른쪽 어깨 부분인데 머리에서 하락을 만든 뒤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을 하는데 보시면 고점이 머리보다는 아래에 만들어줬습니다. 고점이 다시 한번 내려가는 구조가 만들어지기 시작한 건데요. 이 현재 캔들을 보시면 가격이 이 넥라인, 이 근처에서 이미 살짝 이탈을 시도하고 있거나 바로 위에서 위태롭게 버티는 구간입니다. 이런 그림은 보통 위쪽에서 분할 매도가 끝나고 넥라인까지 깨지면 추가 하락이 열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다만 이거는 1시간봉 차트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 해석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 좀 더 큰 그림으로 차트를 보기 위해서 비트코인의 이 일봉으로 좀 볼 건데요. 자, 이 일봉 차트로 좀 보시면 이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 추세를 만드는 것 같지만 모양만 놓고 보면 다시 한번 저점을 만들어가는 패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현재 추세의 저점에 빗각을 하나 긋겠습니다. 이렇게 고점을 올리는 빗각도 그어 볼게요. 자, 보시면 가격이 이 파란색 두 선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파란 선은 저점들이 점점 높아지는 선, 위 파란 선은 고점도 조금씩 올라가지만 각도는 저점을 올리는 빗각보다는 완만한 모습입니다. 이 두 선이 앞으로 갈수록 점점 좁아지면서 가격이 안에서 이 수렴 중에 있는 모습인데 지금 나오고 있는 패턴을 우리가 상승쐐기, 즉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고 부릅니다. 이 패턴은 이러한 하락 추세 중에 재차 반등 시에 나오는 경우가 많고 고점은 조금씩 완만하게 갱신하지만 점점 힘이 약해지다가 다시 한번 아래 추세선을 깨면서 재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만 보면 다시 한번 이 바닥을 깨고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추격 매수는 애매하다는 거죠. 이 쐐기 한가운데서 무리하게 방향을 잡기보다는 어디를 깨느냐를 보고 포지션을 진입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만약 아래로 안 깨지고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 윗선을 강하게 돌파가 나온다면 그때부터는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 하단을 깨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재하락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은 자리를 기다리면서 이러한 자리들에서 상황에 따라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깨지는 구간에서 어떻게 시나리오를 짤 수가 있냐?
먼저 이 상단선을 돌파하고 지지가 확인된다면 짧게 따라붙는 롱 포지션, 이 하단선이 깨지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 재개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러한 주요 지지 구간에서 분할로 롱 포지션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손익비상 리스크가 적습니다. 자, 그럼 이 둘 다 롱 포지션이라고 하는데 왜 여기가 깨지면 숏 포지션은 안 잡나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자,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달은 큰 그림에서 상승 쪽으로 계속해서 관점을 보고 있고 시드를 지키면서 어디서 저점을 잘 잡냐 싸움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현재 차트에는 아직까지 이렇다 할 상승 재료도 없거니와 기간 조정도 충분히 안 나와준 상황이죠. 보시면 직전에 고점들을 이은 빗각도 돌파해주지 못하면서 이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와줬는데, 과거 차트를 봤을 때 이 정도의 하락이 나왔었던 구간은 항상 이렇게 바닥을 체크하는 기간 조정의 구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이후의 변동성과 함께 큰 폭으로 가격이 위로 올렸죠. 하지만 현재 차트에서는 충분한 기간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인데요. 또한 이 비트코인의 주봉을 좀 보시면 현재 주봉 일목구름대에서 캔들이 구름대 안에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목구름대 상단은 특히 주봉에서는 강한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단 부근인 95K 부근을 뚫고 나와야지만 추세 전환의 트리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지난 주봉에서도 이 구름대 상단을 뚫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지금은 단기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 구간을 뚫어야지 다시 한번 100K 이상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왔듯이 이 중장기 관점으로는 계속해서 상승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기술적으로는 이러한 상황인 건 알겠는데 여러분 다들 이 구간에서 한 번쯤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박살나면 이번 시즌 끝나는 거 아니냐? 코인 이제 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생각하셨을 겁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는 시즌 종료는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냥 근거 없는 감이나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이 정치적 수급적인 구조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먼저 이 정치적인 얘기부터 좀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트럼프가 지금 이 타이밍에 암호화폐라는 좋은 카드를 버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이 올해 3월 트럼프가 미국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을 만드는 행정명령에 직접 서명을 했죠. 백악관 공식 문서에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팔지 말고 국가 비축 자산으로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심지어 이걸 법으로 굳히려는 상원 법안까지 나와 있고 트럼프 본인이 미국을 crypto의 수도로 만들겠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정부가 이미 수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을 완전히 박살내는 수준으로 방치를 한다? 그건 본인들이 만든 정책과 자산가치에 자기 손으로 불을 지르는 꼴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 수급적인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 중에서도 기업 treasury입니다. 지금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들고 있는 상장사는 이 스트래티지죠. 최근 공시 기준으로 비트코인을 약 66만 개 이상 들고 있고 평균 매입 단가가 약 7만 4천 달러 후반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20-30% 빠진 지금도 지난주만 거의 10억 달러 이상의 추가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스트래티지의 포지션이 시장에서 위험 구간으로 들어가면 연쇄적인 심리 붕괴와 함께 추가 매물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에는 비트코인은 회복하기 힘들 정도의 폭락이 올 것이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 암호화폐 카드를 스스로 버리는 꼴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JP모건 리포트에서도 strategy가 강제로 비트코인을 던져야 하는 상황이 오면 그게 시장의 최대 리스크라고 꼽지만 지금은 현금 여유가 있어서 최소 1, 2년은 강제 매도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이렇게 보고 있죠. 이런 구조에서 지금 구간을 시즌 종료라고 보기에는 정치적이고 수급적이고 이해관계가 너무 크게 걸려있기 때문에 굳이 이 트럼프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를 필요가 전혀 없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제가 시황적인 얘기까지 좀 해드렸는데, 자, 그럼 이럴 때일수록 시드를 좀 지켜가면서 저점에서 모아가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럼 이 기준점을 잡고 감정을 배제한 냉철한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건데, 그럼 이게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 어디에서 저항을 맞을 수 있겠다라는 기본적인 기준이 있어야겠죠. 자, 제가 이렇게 차트에 채널을 하나 그릴 건데요. 보시면 이렇게 색깔별로 선들이 쭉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들은 그냥 제가 아무렇게나 찍찍 그어놓은 선들이 아닙니다. 이 보이시는 선들은 이번 대상승 직전의 1월 고점과 상승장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바로 그 다음 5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요. 이 의미 있는 가격대를 연결한 채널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매매의 기준이 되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트럼프의 관세 관련 발언으로 큰 하락이 있었던 이 구간에서도 이 채널 하단선까지만 꼬리를 만들고 반등을 해줬고, 이러한 자리에서도 이 채널을 이용해서 저희 스터디방에서 급하게 매수 타점이 나갔었죠. 이 차트는 바운스 토큰 차트인데요. 이 강한 하락 후에 약반등 후에 이 채널 안에서 매집을 해준 모습입니다. 이후 이 채널 상단으로 급하게 돌파가 나와줬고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지지가 확인되고 채널 하단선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1600원 부근에서 진입을 했고 진입 후 역시나 수직으로 양봉을 만들면서 목표가였던 여기 채널 상단부에서 수익 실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 구간에서만 빠르게 42% 가까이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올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저희 스터디방에 미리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러한 기회에 좀 잡을 수 있었는데, 이렇게 주요 채널 안에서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면서 정확히 상승 자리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채널 만드는 건 제가 스터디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고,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바로 적용하실 수 있게 지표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누르셔서 링크 클릭하시면, 휴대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발송 화면으로 넘어가실 겁니다. 거기에 스터디 또는 채널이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입장 링크나 지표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지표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나온 지표 링크 체크하시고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과정이 좀 번거로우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업무 번호로 스터디 또는 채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나 채널 적용하실 수 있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시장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하루에 한두 타점 정도는 추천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이 스터디방 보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채널 성장하는데 큰 도움 되고 있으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비트코인의 시나리오가 어느 정도 나와줬고 지금 관심도가 아주 높은 이 이더리움도 같이 볼 건데요. 자, 이더리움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차트 또한 이 관세 발언날 큰 하락이 나와준 뒤 비트코인을 따라서 비슷하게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하락세는 비슷하게 나오지만 반등세는 이더리움이 더 크게 크게 나와주면서 가격 방어 또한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더리움의 차트를 좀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더리움의 채널은 이더리움의 작년 고점과 이번 대상승 시작의 변곡점, 그리고 다음 7월 고점을 이어서 만든 추세선 채널인데요. 이 비트코인에서처럼 이러한 채널을 강력한 매매의 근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이더리움의 현재 4시간봉 차트를 좀 보시면 현재 이 채널 하단선을 한번 테스트해준 뒤 이 큰 반등으로 구름대를 한 번에 뚫으면서 이 채널 상단 위로 올라왔는데요. 이후에 여기 200일 이평선까지 상승이 나온 뒤에 저항을 한번 맞고 바닥에서 지지를 확인한 후에 저점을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비트코인이 추가 하락이 나오거나 이슈로 인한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 스터디방에서는 여기 채널 상단부 돌파 후 지지를 확인하면서 이 롱 포지션 절반 익절한 후에 나머지 물량만 이렇게 대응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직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이나 대응하셔야 되는 구독자분들 많이 계시죠. 자, 그럼 제가 날봉에서 이 빗각을 하나 더 긋겠습니다. 이렇게 이더리움의 장기 빗각을 하나 긋고요. 이전 고점들의 빗각도 하나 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4시간 봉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자, 먼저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이 고점 빗각을 돌파하면 이 채널 상단부까지는 상승 구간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 돌파하고 지지를 확인하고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이 돌파 후에 지지를 확인하고 롱 포지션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가 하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눌렸을 때 뭐 이런 자리에서 짧게 롱 포지션으로 이렇게 눌렸을 때 진입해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하고 지지가 나온다면 위쪽으로 상승폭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돌파를 확인하고 진입을 해도 전혀 늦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데서 비중을 많이 싣는 자리는 또 아닌데요. 여기서 비중을 한 10% 정도로 가볍게 1차 물량을 담아보시는 전략, 이것까지는 좀 유효합니다. 딱 여기까지는 영상 내용 참고하셔서 매매하셔도 무방한데요. 하지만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코인이 1차 진입가 주고 우리 좋으라고 얌전히 이렇게 올라가던가요? 절대 아니죠. 세력들이 개미들 탔다 싶으면 한번 이렇게 훅 뺐다가 공포감을 주고 올리거나 밤사이에 갑자기 악재를 터뜨려서 차트를 깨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지금 차트상으로는 기술적으로 보이는 2차 지지라인은 이 구름대 부근이나 채널 하단 부근으로 보이는데, 하지만 저는 이 가격을 지금 확정 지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하락세기가 강하게 터지면 이 자리는 지지받는 자리가 아니라 뚫리고 죽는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이러한 더 아래 자리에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2차 진입과 리스크 관리만큼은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이 대응해드릴 수 있는 스터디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스터디방에서는 제가 단기 스윙 관점뿐만이 아니라 지금같이 유동성이 큰 상황에서는 이처럼 단타 타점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참고하시고 관망만 하셔도 좋고 마음 내키실 때 소액으로 진행을 해보셔도 좋으니까요. 제가 여기에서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제 대체를 한번 크게 키워보고자 이렇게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관점 공유드리는 방이니까 영상 보시고 덜컥 이런 곳에서 2차 진입 들어가셨다고 물리지 마시고 이렇게 방에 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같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매매하시는 데는 무조건 도움되시니까 뭐 보시고 1도 도움이 안 된다, 필요 없다 하시면 정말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함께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거나 더보기란 클릭하셔서 링크 누르시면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발송으로 넘어가게 되실 겁니다. 거기에 스터디라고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 문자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하시고 받으실 연락처와 함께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제가 이 스터디 방에서는 10원 한 장 안 받고 관점 나누는 방인데 뭐 저도 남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다른 건 아니고 영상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제 관점 다음 영상에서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까지 눌러놓으시면 영상 알림 뜨시니까요. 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꼭 참고하셔서 도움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반대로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여기 채널 상단 위로 올라선다면 이 위 채널 상단 부분까지는 상승 구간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경우에는 단기 조정 이후 다시 한번 추세 전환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채널선을 기준으로 매수 구간을 설정하면 이러한 단기 하락이 나온 뒤에도 반등 구간을 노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즉 공포 속에서도 구조적인 반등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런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접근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가격적인 부분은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주요 진입 자리가 나왔을 때는 스터디방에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장에는 같이 머리를 맞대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혹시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된다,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제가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이런 식으로 타점을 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건 도지코인 차트인데 보시면 이렇게 로켓이 나왔을 때가 매수 신호, 빨간 화살표가 나왔을 때는 매도 신호라는 뜻인데 보시면 이렇게 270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나온 이후 41% 수익권까지 치고 올라왔는데요. 이후 360원 구간에서 매도 사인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승률 수익률 모두 준수하게 잘 나오고 있어서 진짜 잘 모르겠다, 그냥 매수 매도 신호만 나왔을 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업비트나 빗썸에도 적용할 수 있어서 매매하실 때 큰 도움 되실 텐데요. 근데 아시죠? 지표 공유 조건은 뭐다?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불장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이렇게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스터디방과 이 채널 지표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3초의 시간 투자하셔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 혼자 대응하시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안전벨트 꼭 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